당신의 소중한 꿈이 성장할 수 있는 풍요로움이 가득한 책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도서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몇 달 전에 초등학생인 딸아이와 시네드 셰프에서 영상으로 루브르 박물관을 투어하고요. 보고 나서 셰프의 프랑스 요리를 맛볼 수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었어요. 사전에 급하게 유튜브로 몇 작품을 보고 영화관에서 보니 확실히 눈에 들어오는 몇 작품들이 있더라고요. 미술 작품이라곤 모나리자만 외칠 정도로 잘 몰라서 중간에 졸음이 오기도 했어요. 사실 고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소개해준 작품 중에서 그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사모트라케의 니케 조각 작품이었습니다. 승리의 여신이라는 그 의미도 좋았고요. 조각의 섬세함과 아름다움이 정말 큰 감동이 전해지더라고요. 브랜드 나이키의 브랜드명이 여기서 유래가 되었다고도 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이창용 작가의 미술관을 빌려드립니다입니다. 출판사는 더블북입니다. 출판사에서 책을 제공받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관심을 두었던 작품에 대해 한 줄 더 알고 싶다는 생각으로 펼쳤는데 루브르 박물관은 꼭 직접 여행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작품이 좋은 예술 작품인지, 루브르 박물관 투어는 어떻게 아웃라인을 잡아야 하는지, 밀로의 비너스와 사모트라케의 니케 이야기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미술관을 빌려드립니다. 이창용, 출판사 더블북. 프롤로그. 좋은 예술작품이라는 것은 뭘까? 수년간 미술사 강사로 활동하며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은 좋은 그림의 기준은 도대체 뭔가요? 어떤 그림이 좋은 그림인가요? 라는 질문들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미술은 수학 공식이나 물리 법칙처럼 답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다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름을 즐기기보다는 소위 전문가들이 정해놓은 틀 안에서 작품들을 만나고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루브르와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처음부터 박물관으로 건립된 곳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이전에 프랑스 왕과 왕비가 머무는 화려한 궁전이었죠. 하지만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프랑스 대혁명이 발발하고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단두대에서 처형되죠. 그러고 나니 더 이상 그들이 머물던 궁전도 필요치 않게 되었습니다. 이후 혁명 세력들은 루브르 궁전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다 부르봉 왕조가 소유하고 있던 수많은 예술작품들을 국민에게 공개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칠백구십삼 년 루브르 박물관이 그 서막을 열게 됩니다. 그 뒤 루브르에서는 우리가 소장하고 있는 이 작품들의 가치가 얼마쯤이나 될까 궁금했던지 실제 작품들의 가치를 책정합니다. 현재 루브르 박물관이 소장한 작품 가운데 가장 유명한 작품이자 그 경제적인 가치만 사십조 원에 이른다는 모나리자. 당시 모나리자에 매겨진 가치는 과연 얼마였을까요? 고작 구만 프랑에 불과했습니다. 오만 프랑이면 파리 시내의 일반 주택을 한 채 구입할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하니 지금과 비교하면 그리 큰 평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현재 모나리자 바로 앞 길목에 전시되어 있는 바람에 사람들이 있는 줄도 모르고 지나쳐버리는 작품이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다고 평가받는 라파엘로의 성모자와 세례자 요한이라는 작품입니다. 루브르 박물관 개관 초기 이 작품에 매겨졌던 가치는 얼마쯤이었을까요? 무려 모나리자의 여섯 배가 넘는 육십만 프랑으로 당시 루브르에서 가장 큰 가치를 인정받았던 작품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는 작품이 되었네요. 이렇듯 예술작품의 가치라는 것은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따라 사회적 분위기와 유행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이 이 책에서 소개하는 작품들을 이렇게 만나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수많은 작품을 만나고 책을 덮기 직전 우리가 작품을 하나씩 가질 수 있게 된다면 어떤 작품을 선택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누구나 선택하는 모나리자를 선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만의 느끼는 최고의 작품을 찾아볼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이 선택한 작품이 현재 미술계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지 못한 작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땐 아, 세상이 나의 이 깊은 심미안을 쫓아오지 못하는구나라고 한탄하면 그뿐입니다. 좋은 작품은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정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움직이는 작품, 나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작품이 진정 좋은 작품이죠. 만약 이 책에서 소개하는 수많은 작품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는 작품이 단 한 점이라도 있다면 우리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 진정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이창용의 미술관을 빌려드립니다. 프랑스 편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프롤로그 읽어드렸는데요. 좋은 작품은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정하는 것이었네요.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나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작품을 아마 이 책을 통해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풍요로운 도서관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